안녕 친구들, 다람쥐예요. 이번 시간에는 현우의 고스트탐지기 같이 해볼게요. 자, 시즌3 고스트볼 더블 X입니다. 총 5명의 고스트가 나왔는데요.
내가 진짜 엄마야.
이무기 후, 황랑각시 후, 토명기, 추파카브라.
내가 진짜 엄마야.
네, 야적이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이 다섯 중에서 저는
고마워. 초대에 응해줘서.
추파카브라를 잡아야 되겠죠? C급이니까 살짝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C급의 추파카브라였습니다.
네가 하나를 주면 원하는 걸 줄게.
자, 추파카브라, 도플갱어, 사일런스 하피 전,
그런 이들은 벌을 받아야지.
벨페고르, 샌드맨. 자, 그럼 사일런스 하피 전을 잡아야 되겠죠? 날카로운 손톱으로 입을 찢거나 할킴. 와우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C급의 사일런스 하피 전입니다. 토명기, 이무기 후, 부활한시온, 화동귀, 충목귀, 사일런스 하피 후. 제가 아직 사일런스 하피 후를 못 얻었거든요. 하피 후 잡아볼게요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C급의 사일런스 하피 후 잡았습니다.
오랜만이구나 이 느낌.
자, 이무기 후 벨페고르,
게으른 이들은 벌을 받아야지. 도와주세요.
부활한시온,
도와줘.
할머니 포자기, 야적이.
게으른 이들은 벌을 받아야지.
자, 이번엔 부활한시온 잡아볼게요.
하찮은 인간들이. 하찮은 인간들이. 하찮은 인간들이. 하찮은 인간들이.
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S급의 부활한시온입니다.
얘들아, 얘들아.
추파카브라, 장산범, 부활한시온,
오랜만이구나 이 느낌.
이무기 후, 그리고 구묘기가 나왔네요. 그러면 이 5명 중에서 골고루 장산범 잡아볼게요.
얘들아, 얘들아.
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장산범 골드 46개 획득이요. 야적이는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적목귀,
문 좀 열어주세요.
블랙아이드 자매, 웬디고, 야적이, 마지막 하나는 다 봤나요? 둘, 셋. 아, 충목귀가 여기 있었네요. 자, 그럼 이들 중에서는
나 같은 사람이 없어야 하네. 나 같은 사람이 없어야 하네.
문 좀 열어주세요.
적목귀를 잡아볼게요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적목귀입니다. 야적이가 또 나왔어요. 야적이, 화동귀, 사일런스 하피 후, 이무기전, 그리고 투명기입니다. 자, 이번엔 화동귀를 잡아볼까요? 아니면 사일런스 하피 후 둘 다 잡고 싶은데 아까 후 잡았으니까 그럼 화동귀 잡아볼게요. 얼굴 한번 보고 다시 부장 날리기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화동귀 골드 45개 획득이요.
깊은 잠에 빠져들지어다.
장산범, 사일런스 하피 후, 블랙 아이드 자매,
내가 진짜 엄마야.
이무기전, 그리고 샌드맨, 강남각시 후 목소리도 방금 들었죠?
얘들아, 내가 진짜 엄마야.
어? 다 봤나요?
문 좀 열어주세요.
둘, 넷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.
문 좀 열어주세요.
어디 숨었지?
깊은 잠에 빠져들지어다.
강남각시 그리고 샌드맨이죠? 자, 저는 사일런스 하피후를 또 잡을게요.
얘들아.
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C급의 사일런스 후 골드 14개 획득이요. 자, 아직 감염기가 안 나왔어요.
네가 하나를 주면 원하는 걸 줄게.
자, 사일런스 하피 전, 이무기 후, 샌드맨, 도플갱어,
깊은 잠에 빠져들지어다.
웬디고까지. 아직도 감염기가 안 나왔네요. 일단 사일런스 하피 전 잡을게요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C급의 사일런스 하피 전 획득이요. 자, 이제 10번째 탐지기 사용입니다.
문 좀 열어주세요.
자, 6명의 고스트가 나왔는데요.
문 좀 열어주세요.
1번 악창기, 2번 블랙아이드 자매, 3번 강시, 4번 화동귀, 5번 야적이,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?
다 내 작품이야.
문 좀 열어주세요.
한 명 못 본 것 같아. 야적이 목소리가 또 들리네요. 네, 야적이었나 봅니다. 자, 이 많은 애들 중에서 감염기는 없고요.
그런 이들은 벌을 받아야지.
제가 고를 아이는 다들 아시죠? 화동귀입니다. 물감을 녹이거나 굳혀서 공격과 방어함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화동귀 신호기 전용 초록불 획득이요. 현우 탐지기가 잘만 나오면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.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